Hello everyone. Korean Basic. I'm PRT 배쌤입니다. First time, let's study vocabulary. Listen and read. Follow me. 장소, 어디, 교실, 식당, 극장, 병원, 회사, 서점, 은행, 도서관, 헬스장, 화장실. Next. Grammar 이, 가, subject maker, consonant plus 이, 선생님, 님, consonant, 선생님이, vowel plus 가, NDC, 이, NDC, 가. A, B, A. 직업이 뭐예요? 선생님이에요. 앤디 씨가 있어요? 네, 있어요. Next grammar. 에, 있어요. A. 앤디 씨가 어디에 있어요? 교실에 있어요. 수잔 씨가 어디에 있어요? 식당에 있어요. Role play. A, B, 앤디, 도서관. 앤디, 도서관. Role play. 앤디 씨가 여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어디에 있어요? 도서관에 있어요. Next, 수잔, 헬스장. Role play. 수잔 씨가 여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어디에 있어요? 헬스장에 있어요. Next, 엘리사, 화장실. 엘리사 씨가 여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어디에 있어요? 화장실에 있어요. Good. Repeat. Change the role play. Good. 복습과 연습은 제 프로필 네이버 주소에 있습니다.